안녕하세요. 레츠고베어스입니다. 오늘 경기 일단 보신 분들, 팬분들 계시죠? 정말 수고 많으셨고, 안 보신 분들이 오늘은 정말 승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커뮤니티에도 이제 두산 야구 이제 안 본다, 뭐 어제 이제 대패하고 당분간은 야구 보지 말아야겠다라고 이제 말씀하셔놓고 아마 대부분 <laughs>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경기도 와 진짜 좀 보기 힘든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지금 냉정하게 두산은 어느 팀과 붙어도 불펜 싸움으로 간다면 경쟁력이 정말 쉽지 않아 보여요. 오늘 SSG만 사실 보더라도 5회에 이제 석점을 내면서 3대3 동점을 만드니까 이 팀도 아는 거죠. 두산 불펜의 현 주소, 현실을. 그리고 불펜 싸움 우리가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고 판단하고 이제 6회에 조병현, 7회에 고효준, 8회에 노경은, 9회에 문승원 내서 이렇게 필승조가 딱 자기 이닝을 막아주잖아요. 물론 매경기 이렇게 딱딱 불펜들이 1이닝씩 막아주는 건 어렵겠지만 적어도 이런 계산이 좀 저희 팬들에게도 서야 되고 저희도 그것들을 계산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이 선발 투수 다음 셋업에 누구, 뭐 8회에 누구, 또 마무리에는 누구, 이렇게 좀 저희도 명확하게 대강이라도 좀 알고 그렇게 운영이 되어지는 야구가 돼야, 그래야 게임이 될 것이고 야구가 좀 재밌어질 텐데, 지금 현재 두산 베어스는 전혀 그런 계산이 서게끔 좋은 폼을 유지해주는 투수가 없습니다. 이게 악순환의 반복인데, 우선 선발 투수가 퀄리티 스타트 게임을 전혀 해내주지 못하고 있죠. 특히 4, 5 선발이 너무 취약해서 5이닝도 채 못 던져주고 있고 기본 3점 이상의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나머지 이닝은 다 불펜에게 책임이 전가되는 상황이 반복해서 벌어지고 있고, 기대해 볼 수 있는 1에서 3 선발 같은 경우 뭐 5에서 6이닝 정도 던져주곤 있지만, 이 선수들이 아무리 막 잘 던진다 해도 혼자 완투하고 8이닝 던지고 이런 압도적인 피칭을 기대하는 것도 어렵잖아요. 특히 현대야구에서는 더 그렇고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반드시 잡아야 될 경기에서 필승조가 나오는 게 아니고 끌려가거나 혹은 따라붙는 경기에서 필승조라고 하진 않겠습니다. 필승조로 분류되어 있는 선수들이 나오고 있고, 그런 게임은 져요. 지는데 필승조라고 분류되는 선수들은 공을 또 많이 뿌렸습니다. 그럼 정작 그 다음 게임에서 이제 승리 요건이 진짜 마련될 때 또 이 선수들 나와서 공 던지겠죠. 근데 막아줘서 이기면 그나마 다행인데 마무리 정철원 1이닝도 막기 급급합니다. 현재 이영하, 김택연, 김명신 다 2군 말소됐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초반이면 괜찮다, 뭐 최승용 돌아오면 괜찮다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초반부터 이렇게 갈리면 날 더워지면 분명히 퍼지지 않겠어요?
지금 <laughs> 오늘 경기 끝나고 제가 바로 스탯을 좀 확인해봤는데 오늘 경기까지 포함해서 구원 ERA가 6.38로 10위가 아닌 9위예요. 10위는 우리 못지않게 지금 좋지 않은 6.39의 삼성이더라고요. 구원 WAR 보면 압도적인 10위입니다. 마이너스 0.0이거든요. WAR이 마이너스인 팀은 우리 팀밖에 없습니다. 블론 세이브가 3번, 블론 홀드가 2번으로 도합 5개로 이 부분도 당당하게 전체 1위이고요. 선발 ERA도 5.01로 8위에 마크하고 있습니다. 아마 4호 선발의 지분이 크겠죠. 아니 지난 시즌 마운드의 힘으로 5위 해서 또 시범 경기 때 젊은 투수들이 잘 던져주고 해서 지난해 부진했던 타격만 제대로 터져주면 나름 상위권도 생각했었는데 마운드가 이렇게 처참해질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습니다. 오늘 3회 초 양석환 선수 병살타 있었는데 좀 더 도망가야 될 때 도망갔어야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물론 계속 타선에게만 이렇게 의존할 수도 없고 지금 선취점은 계속 베어스가 뽑고 있는데 선발이 점수를 지원을 받더라도 그에 맞게 똑같이 아니 그 이상으로 실점을 하기 때문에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일요일 경기 기아전에 이어서 어제 오늘 지면 3연패인데 내일 이제 알칸타라가 나오지만 문학구장에서 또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또 SSG의 상징인 이제 김광현 선수를 상대하기 때문에 자칫하면 스윕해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오늘 투수가 4명 나왔어요. 김동주, 박정수, 박신지, 박치국 선수인데 선발 김동주가 3실점, 그리고 박신지 1실점, 박치국 1실점이잖아요. 불펜 1이닝 나와서 1실점, 이거 자연스럽게 무슨 공식화된 것처럼 나오는 불펜마다 자꾸 1실점씩 해요. 자꾸. 와 진짜 이거 보시는 분들 정말 답답하실 텐데 이게 어쩔 수 없지만 두산 베어스의 현 주소라고 생각하는 게 진짜 저희들의 어떤 건강에 이로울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 뭔가 경기를 지고 연패를 해도 팬들에게 매 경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납득될 만한 혹은 희망이라도 좀 보여야 그래도 응원할 만 나고 그래 오늘은 좀 아쉽게 졌다 그런 감정이라도 느낄 텐데 지금은 그런 감정마저 전혀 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승엽 감독님에 대한 호흡 불호가 굉장히 나뉘어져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솔직히 지금 상황에서는 어떻게 운영을 해도 선수들이 나와서 이런 폼을 보여준다면 이거는 진짜 코칭 스태프 감독의 책임이라고는 솔직히 현재로서는 좀 보이기가 어려울 것 같고 투수진들이 좀 엄청난 각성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선발 투수 김동주 선수 4.1이닝 3실점 했습니다. 피안타 4개, 4사구 2개, 삼진 2개 잡으면서 투구수 87개였고요. 사실 오늘 4회까지 투구수 조절도 잘 되고 있었고 또 오늘 스플리터 0점도 나름 잘 잡히면서 맞춰가는 투구를 잘 해줬는데 이제 5회 위기 상황을 넘기지 못하면서 폭투로 1실점하고 결국 박정수로 교체되면서 아웃카운트 2개 남기고 승리투수 요건을 갖추지 못한 채 마운드에서 내려왔습니다. 박정수가 그 이후에 이제 책임지자 2명을 지어주지 못하면서 결국 최종 실점은 3실점을 하게 됐는데, 김동주에게는 사실 지난해 이제 첫 풀타임 선발로 뛰면서 또 가능성도 저희가 함께 봤고 또 명확한 숙제를 동시에 남겨줬죠. 후반기로 갈수록 스태미너가 약하다는 지적이 있었는데 오늘도 마의 5회의 벽을 못 넘기고 아쉽게도 내려오게 됐습니다. 이후 컨디션 좋은 박정수가 6회도 나와서 한 타자 잡고 박신지에게 공을 넘겨줬고, 박신지가 1.2이닝, 그러니까 아웃카운트 5개를 잡으면서 아쉽게 이제 최지훈 선수에게 안타를 맞으면서 3대4 역전이 되고, 박치국이 오랜만에 나왔는데 이제 어제 2홈런의 주인공이었던 함유선 선수에게 크게 한 방 맞고 또 1이닝 1실점 했습니다. 사실 이게 오늘 계속해서 투수들 얘기를 하고 있지만 타자들도 오늘 안타 개수는 7개였고 에스에스지가 8개로 한 기 차이긴 했지만 삼진을 무려 12개를 먹었습니다. 강승호, 라모스가 삼진 2개, 박준영은 3타수 3삼진이었고요. 사실 오늘도 선취점은 두산 베어스였고 스타트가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1회에 이제 김재환의 투런 시즌 2호포가 나왔고 2회에 선두타자 강승호 선수의 또 홈런이 나오면서 시즌 4호 홈런을 쳤죠. 근데 이제 아쉬웠던 거는 3회 초 이제 1사 만루 상황에서 양석환 선수가 이제 거기서 병살로 물러난 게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에스에스지에게 이 문학에서의 3점 차 리드는 진짜 좀 불안하다고 봤고, 김동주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상황, 그리고 현재 두산 불펜진의 답이 없기 때문에 분명히 도망갈 때 조금 한 점이라도 쥐어짜는 득점이, 좀 도망가는 득점이 필요했는데 이제 아쉽게 병살로 추가 득점 실패한 게 좀 아쉽다고 생각을 하고요. 진짜 두산 베어스 지금 총체적 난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타자들이 어느 정도의 득점 지원은 해주고 있지만 투수들이 특히 이제 선발이 일찍 무너지면서 불펜들이 벌써 지금 이제 10경기 같았는데 뭔가 믿을 만한 쌩쌩한 투수가 없어요. 이거 어떡합니까 <laughs> 정말로. 내일 경기 그리고 주말에 이제 롯데와의 3연전 김태형 감독님을 만나러 가는데 이렇게 되면 진짜 이거 이번 시리즈 3승 3패 맞추면 대성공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짜 좀 심각하고 내일도 사실 이제 알칸타라 선수가 나와서 최대한 많은 이닝을 던져줘야 되는데 분명히 1선발 대 1선발의 맞대결이고 알칸타라도 그런 팀 내 상황을 분위기가 지금 분명히 좋지가 못하잖아요. 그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더 부담으로 작용할 수가 있는데 내일 경기도 진짜 걱정되고 내일 이번 주뿐만 아니라 두산 베어스가 이 난관을 어떻게 해 나갈지 어떻게 풀어 나갈지를 정말 좀 감이 안 잡힙니다. 진짜 감독, 코치, 선수들 고생하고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아 나가겠지만 좀 초반에 이렇게 좀 투수진, 불펜진이 안 좋았던 때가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현재 두산 베어스의 현주소는 정말 최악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좀 계속해서 좀 안 좋은 소리를 했는데 그래도 <laughs> 마무리를 너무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되잖아요. 오늘 장승현 선수 이야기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laughs> 첫 타석에 깔끔하게 안타 쳤고 멀티히트를 쳤습니다. 확실히 이 문학구장에서 <laughs> 장승현은 상성이 맞나 봐요. 지난해도 문학에서 10타수 5안타, 그중에서 홈런 2개가 있었거든요. 시즌 홈런 3개를 쳤는데 그중 2개를 이제 문학에서 날렸었는데, 주말에 사직 가고 이제 다음 주도 홈에서 6연전이 있는데 양의지 선수의 이제 컨디션이 100%가 아닌 상황에서 오늘도 나왔는데 뭔가 자기 스윙이 좀 안 나오는 모양이거든요. 몸 상태가 100%는 아닌 것 같기 때문에 장승현 선수가 안타를 꾸준하게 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느새 오늘 3안타수 2안타 치면서 타율이 어느새 3할 3푼 3리까지 <laughs> 올라왔습니다. 1일 천하라도 장승현의 3할 이상 타율 감상하시면서 오늘 영상 힘겹게 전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트레스 받겠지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이게 두산의 현실이다. 애초에 두산 베어스는 3강을 위협할 만한 전력이 아니다라고 좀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 진짜 5강 싸움 할 딱 그 전력, 5강도 진짜 힘겹게 싸워야 될, 지금 상대팀들 전력이 많이 좋아졌잖아요. 한화이글스라는 팀이 엄청 올라오고 있고, 또 오늘 상대한 SSG도 시즌 전에는 하위권 팀으로 분류됐는데 두산 상대로 이렇게나 잘합니다. 두산 베어스 지금 어느 팀 만나도 쉽게 이길 수 있는 팀 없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좀 분발을 하고 어떻게든 분위기를 빨리 전환할 필요가 있는 우리 두산 베어스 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Let's go Bears.